굿모닝 365 통바이블 시간입니다. 다윗은 그의 인생 말년에 자신이 이룬 업적을 과시해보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인구조사를 강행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인구조사에 대한 보고를 받고 나서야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후회합니다. 결국 죄를 뉘우친 다윗이 갓 선지자의 말에 따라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제단을 쌓습니다. 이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은 오래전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그의 독자 이삭을 드렸던 바로 그 모리아 산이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아라우나 타작마당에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게 됩니다. 오늘의 성경 사무엘하 23장에서부터 24장까지 읽어주실 분은 고영대 목사님입니다.
제111일 사무엘하 23장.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함이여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심이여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석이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여 그는 돋는 해의 아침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의 광선으로 땅에서 우미 돋는 새 풀 같으니라 하시도다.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이 아니하냐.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그러나 사악한 자는 다 내버려질 가시나무 같으니 이는 손으로 잡을 수 없음이로다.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철과 창자루를 가져야 하리니 그것들이 당장에 불살리리로다 하니라. 다윗의 용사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다그몬 사람 요셉 바세벳이라고도 하고 에센 사람 아디노라고도 하는 자는 군지휘관의 두목이라. 그가 단번에 800명을 쳐 죽였더라. 그 다음은 아호아 사람 도대의 아들 엘르아살이니 다윗과 함께한 세 용사 중에 한 사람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싸우려고 거기에 모이매 이스라엘 사람들이 물러간지라. 세 용사가 싸움을 돋우고 그가 나가서 손이 피곤하여 그의 손이 칼에 붙기까지 블레셋 사람을 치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크게 이기게 하셨으므로 백성들은 돌아와 그의 뒤를 따라가며 노력할 뿐이었더라. 그 다음은 하랄 사람 아게의 아들 삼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기가 올라 거기 녹두나무가 가득한 한쪽 밭에 모이매 백성들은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되 그는 그 밭 가운데 서서 막아 블레셋 사람들을 친지라. 여호와께서 큰 구원을 이루시니라. 또 32목 중 세 사람이 곡식 벨 때에 아둘람 굴에 내려가 다윗에게 나아갔는데 때에 블레셋 사람의 한 무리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에 다윗은 산성에 있고 그때에 블레셋 사람의 요새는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소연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하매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진영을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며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나를 위하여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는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가 아니니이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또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이니 그는 세 사람의 우두머리라. 그가 그의 창을 들어 300명을 죽이고 세 사람 중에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세 사람 중에 가장 존귀한 자가 아니냐. 그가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그러나 첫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또 갑스엘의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이니 그는 용맹스러운 일을 행한 자라. 일찍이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 눈이 올 때에 구덩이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쳐 죽였으며 또 장대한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의 손에 창이 있어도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그를 죽였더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 용사 중에 이름을 얻고 30명보다 존귀하나 그러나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다윗이 그를 세워 시위대 대장을 삼았더라. 요압의 아우 아사헬은 30명 중에 하나요 또 베들레헴 도의 아들 엘하난과 하롯 사람 삼뭇과 하롯 사람 엘리가와 발디 사람 헬레스와 드고아 사람 익게스의 아들 이라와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과 후사 사람 므분내와 아호아 사람 살몬과 느도바 사람 마아래와 느도바 사람 바아나의 아들 헬렙과 베냐민 자손에 속한 기브아 사람 리배의 아들 잇대와 비라돈 사람 브나야와 가아스 시냇가에 사는 힛대와 아르바 사람 아비알본과 바루움 사람 아스마웻과 사알본 사람 엘리아바와 야센의 아들 요나단과 하랄 사람 삼마와 아랄 사람 사랄의 아들 아히암과 마아가 사람의 손자 아하스배의 아들 엘리벨렛과 길롯 사람 아히도벨의 아들 엘리암과 갈멜 사람 헤스래와 아랍 사람 바아래와 소바 사람 나단의 아들 이갈과 갓 사람 바니와 암몬 사람 셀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무기를 잡은 자 브에롯 사람 나하래와 이델 사람 이라와 이델 사람 가렙과 헷 사람 우리아라. 이상 총수가 37명이었더라. 사무엘하 24장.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하신지라. 이에 왕이 그의 곁에 있는 군사령관 요압에게 이르되 너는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로 다니며 이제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인구를 조사하여 백성의 수를 내게 보고하라 하니 요압이 왕께 아뢰되 이 백성이 얼마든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100배나 더하게 하사 내 주 왕의 눈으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런데 내 주 왕은 어찌하여 이런 일을 기뻐하시나이까 하되 왕의 명령이 요압과 군대 사령관들을 재촉한지라. 요압과 사령관들이 이스라엘 인구를 조사하려고 왕 앞에서 물러나 요단을 건너 갓 골짜기 가운데 성읍 아로엘 오른쪽 곧 야셀 맞은쪽에 이르러 장막을 치고 길르앗에 이르고 닷디못시 땅에 이르고 또 단해안에 이르러서는 시돈으로 돌아 두로 견고한 성에 이르고 히위 사람과 가나안 사람의 모든 성읍에 이르고 유다 남쪽으로 나와 브엘세바에 이르니라. 그들 무리가 국내를 두루 돌아 9달 20날 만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요압이 백성의 수를 왕께 보고하니 곧 이스라엘에서 칼을 빼는 담대한 자가 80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50만 명이었더라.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아침에 일어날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윗의 선견자 된 선지자 갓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보이노니 너를 위하여 너는 그 중에서 하나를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아뢰어 이르되 왕의 땅에 7년 기근이 있을 것이니이까 혹은 왕이 왕의 원수에게 쫓겨 석 달 동안 그들 앞에서 도망하실 것이니이까 혹은 왕의 땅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니이까 왕은 생각하여 보고 나를 보내신 이에게 무엇을 대답하게 하소서 하는지라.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고통 중에 있도다. 청하건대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7만 명이라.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의 손을 들어 멸하려 하더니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여호와의 사자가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곁에 있는지라. 백성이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하니라. 이날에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아뢰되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소서 하매 다윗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바 갓의 말대로 올라가니라. 아라우나가 바라보다가 왕과 그의 부하들이 자기를 향하여 건너옴을 보고 나가서 왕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이르되 어찌하여 내 주 왕께서 종에게 임하시나이까 하니 다윗이 이르되 내게서 타작마당을 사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아 백성에게 내리는 재앙을 그치게 하려 함이라 하는지라. 아라우나가 다윗에게 아뢰되 원하건대 내 주 왕은 좋게 여기시는 대로 취하여 드리소서. 번제에 대하여는 소가 있고 때릴 나무에 대하여는 마당질하는 도구와 소의 멍에가 있나이다. 왕이여 아라우나가 이것을 다 왕께 드리나이다 하고 또 왕께 아뢰되 왕이 하나님 여호와께 왕을 기쁘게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왕이 아라우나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값을 주고 네게서 사리라. 값 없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하고 다윗이 은 50세겔로 타작마당과 소를 사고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아멘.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을 네 가지 포인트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두려움이 있기에 용기도 있습니다. 우리는 두려움 없이 살기를 바라지만 사실 두려움을 알지 못하면 용기도 알 수 없습니다. 결국 두려움을 용기로 이겨내야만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기 때문입니다. 성경 속 하나님의 사람들은 모두 두려움을 겪었지만 그들은 또한 모두 그 두려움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용기로 바꾸어 승리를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두려움 때문에 자신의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습니다.
불세출의 지도자 모세도 아모리 족속과의 전쟁을 앞두고 두려워했습니다. 전쟁 영웅 여호수아도 두려워했습니다. 골리앗을 쓰러뜨린 다윗조차도 두려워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모두 두려움 가운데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해 용기를 냈습니다. 다음은 다윗의 고백입니다. 시편 27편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아멘. 이러한 고백을 했던 용사 다윗은 동시대 사람들에게도 용사가 되게 해 주었습니다. 사무엘하 23장에는 다윗과 함께 용기를 내었던 다윗의 용사들의 이름과 그들의 무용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과 늘 함께했던 37명의 용사들에 대해 상세하게 증언을 합니다. 이 37명에 대해 역대상 11장에서는 53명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대표 용사 사미는 다윗이 자신의 고향 베들레헴에 있는 우물물을 마시고 싶다고 말했을 때 주저하지 않고 블레셋 진영을 뚫고 들어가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러와서 다윗에게 바쳤습니다. 이처럼 다윗의 용사들은 다윗의 말 한마디에 적진으로 뛰어들어가 다윗의 명령을 수행하는 아주 용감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렇게 다윗과 같은 용사가 또 다른 용사를 만듭니다. 두 번째 포인트, 다윗은 자기 마음대로 인구조사를 합니다. 민수기에 나오는 두 번의 인구조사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인구조사의 목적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첫째는 싸움에 나갈 만한 사람들을 계수했던 것이고, 두 번째는 제사제도를 위해 일할 레위인들을 세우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가나안 땅을 분배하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했던 것입니다. 근데 다윗의 인구조사 목적은 민수기의 인구조사 목적과는 다르게 자신의 업적을 과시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다윗의 인구조사는 요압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이는 과거에 아주 적은 숫자로도 거대한 적들을 향해 용감하게 나아갔던 초기의 다윗의 모습과는 너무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이러한 다윗의 인구조사 명령에 대해서 요압조차도 이의를 제기했을 정도였습니다. 다윗의 인구조사의 의도는 국가적 이익이나 또는 하나님의 영광을 꿈꾸는 공공성을 위해서 했다기보다는 다윗이 자신의 통치 업적을 과시하기 위해서 했던 것이었습니다.
요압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인구조사를 밀어붙여서 9달 20일 동안 인구조사를 했습니다. 그 결과 130만 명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때가 얼마나 평화로운 시대였는지 군대 장관 요압이 대략 10개월 동안 궁을 떠나서 인구조사하는 일에 매진했을 정도로, 그렇게 군대 장관이 예루살렘을 비워도 될 정도로 이스라엘은 평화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평화는 다윗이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이었습니다. 다윗은 이미 전쟁은 숫자에 있지 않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가 골리앗을 상대할 때도 그랬고, 그 전에 요나단도 그 모습을 보여주었고, 더 과거로 올라가 보면 기드온의 전쟁에서도 배울 수 있는 사실이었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었고 군대의 숫자에 달려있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년에 다윗은 마음이 교만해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수하고자 하는 유혹에 빠졌던 것입니다. 다윗의 이 인구조사를 통해 이스라엘 전체는 큰 재앙을 받게 되고, 이 사건은 우리아 사건 이후에 다윗에게 가장 큰 오점을 남기게 됩니다. 세 번째 포인트, 다윗은 숫자 과시가 죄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세상에서 숫자가 곧 성공이요 자기 업적입니다. 세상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한 영혼이 천하보다 소중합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 사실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과시를 위해서 인구를 조사했고, 이 사실이 마음에 걸려서 나중에 회개하게 됩니다. 사무엘하 24장 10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아멘. 다윗이 회개하자 하나님은 갓 선지자를 보내 다음 세 가지 중에 처벌을 한 가지 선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처벌은 7년 기근입니다. 그런데 역대기에서는 3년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둘째, 3달간 3개월 동안 적군에게 쫓기는 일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3일 동안 전염병을 겪는 일입니다. 이 세 가지 옵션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라고 했을 때 다윗은 전염병을 선택합니다. 다윗의 선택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 7만 명이 죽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7만 명이 죽자 다윗이 다시 한번 하나님께 회개하며 백성들이 아니라 자신과 자신의 집안이 이 죄에 대한 처벌을 받고 징계를 받아야 된다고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포인트, 아브라함과 이삭의 모리아산이 1000년 후에 다윗과 솔로몬의 성전터가 됩니다.
다윗의 회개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갓 선지자를 통해 다윗에게 용서를 위한 제사를 명하십니다. 근데 제사를 드려야 될 장소를 지정해 주십니다. 그 장소는 다름 아니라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입니다. 다윗은 은 50세겔로 타작마당과 소를 사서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립니다. 다윗의 제사를 받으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렸던 재앙을 멈추십니다. 그러나 다윗의 죄로 인하여 왕이 보호하고 왕이 당연히 지켜줘야 할 이스라엘 백성, 그 소중한 사람들의 생명 7만 명이 죽었습니다. 이처럼 지도자 한 사람의 범죄는 엄청난 재앙을 가져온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다윗은 정말 신실한 사람이었고 충성된 하나님의 종이었지만 그의 일생에서 두 번이나 왕직거리를 했습니다. 밧세바를 취하고 그녀의 남편 우리아를 차도살인했던 일과 또 자신의 업적을 과시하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한 일입니다. 이러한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그 누구도 자신의 신앙을 함부로 자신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 또한 하나님의 용서가 필요한 죄인에 불과하다는 사실도 깨닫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사무엘하 23장에서 24장까지 읽었습니다. 다윗의 마지막 고백입니다. 사무엘하 23장 5절 말씀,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이 아니하냐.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아멘. 다윗은 자신이 일생 동안 누렸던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구비하여 주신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윗의 심정에서 우러나온 마지막 고백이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다윗의 삶은 결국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였던 것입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이런 멋진 고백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성경 한 권과 함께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화이팅!